예, 보통 이런 시계들을 쓰는데 이게 뭐 쓰다 보면은 이 배터리가 나갑니다. 이 아주 작은 시계인데 오늘은 이 배터리 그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하겠습니다.
안 쓰세요? 음. 아, 안 쓰는
자, 이제 교체를 해 보겠습니다. 이 아주 작은 시계인데 이 뒤쪽을 보시면은 여기 이런 데 보시면은 이 열 수 있는 홈이 있습니다.
응.
저는 이 집에 작은 이런 드라이버가 있어 가지고 이 작은 걸로 일단 뒷판을 어, 분리하겠습니다.
가지고 자주 풀려고.
보시면은 이 뭐 아주 작은 시계인데요.
아니, 그러니까 그 시계로만 했는데 이거를 갖다 제가 더
자, 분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이 자세히 보시면은 홈이 있어요. 대부분 이 홈으로
지난번에 제가 영양갱도 그렇게 파는 거 보여드렸잖아요.
음,
보내드렸었잖아요. 그 화장수
작은 드라이브를 넣어 가지고
돈 더 붙여가지고 네 겹, 아, 왜냐면 네 겹짜리도 엄청 고급이니까 네 겹짜리도 모양을 또 파는 거 이렇게 막 이런 것도 없고, 아, 되게
살짝 이렇게 벗겨주면은 이렇게 덮개가 분리됩니다. 자, 분리됐죠. 자, 이렇게 덮개는 놔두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여기
수 있는 화장수인데 따로 제품이 그렇게 안 비싸 거의.
이 배터리 보이시죠? 이제 이 배터리만 갈아 넣으면 됩니다. 근데 이제 보통 이제 뒷판을 열면은 열면 바로 이제 배터리가 빠지는 경우도 있는데, 조금 고가 제품들은 그 배터리가 바로 안 빠지게 되어 있어요.
사람들은 그래서 사람들은 안 사지.
자, 화면을 조금 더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이제 갈아 넣으면 되는데요. 이 시계는 보니까는 이 배터리를 잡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어 가지고 보통 이제 이런 덮개들은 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 플라스틱 커버가 있는데 이거 아마 들면 빠질 겁니다.
좀 맞춰주는
예, 이렇게 들면 빠집니다. 자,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, 어, 배터리는 지금 이쪽 부분이 물려 있는데 이 그냥 이 아래쪽을 들어서 이쪽 반대편에 안 물린 쪽을 들어서 그냥 빼면 됩니다.
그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.
이제 화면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빼 보겠습니다.
하나만 변경해가지고 수당 발생하는 사실이면 그거 때문에
자, 이렇게 비틀어서 자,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배터리가 이제 분리가 되었습니다. 핀셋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뭐 저는 핀셋이 없으니까 뭐 이렇게 분리를 했습니다. 이렇게 분리를 한 다음에 어, 여기 보이시는 <clears throat> 이 배터리하고 같은 종류들의 배터리들을 어, 다이소 가면 거의 대부분 있습니다. 이게 보통 시계 안에 들어가는 것들은 뭐 보통 한 네 개 정도 있는데요. 그 네 개 들어가 가지고 한 천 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. 일단 제가 다이소에서 구매한 배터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같은 걸로 구매를 했거든요.
자, 저는 이 시계 모델을 보고 그 구매를 했습니다. 자,
아, 그런 거
자, 이, 이 화면이 확대가 됐는데, 자, 이 다이소에서 이거 천 원밖에 안 합니다. 네 개 들었는데, 그러면 한 개에 이백오십 원, 아, 얼마입니까? 이백오십 원씩 밖에 안 치는 거죠. 근데 보통 이제 이 시계 점포나 이런 데 가서 이제 교체하면 되는데, 그러면 뭐 싼 데는 한 오천 원이면 교체를 해주는데 보통 만 원씩 받아요. 그러면은 뭐 간단한데 뭐 고가품이고 이런 시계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교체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고가품도 아닌데 뭐 만 원씩 주고 교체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는 이제 다이소에서 이렇게 네 개의 어, 천 원짜리 이 맞는 배터리를 구매를 했습니다.
나서 확인 눌러보고
교체만 해주시면 됩니다. 간단합니다. 대부분, 어, 시계들이 이런 식입니다.
안 물어보고
자, 확대를 좀 해서 볼게요.
자, 위에 그러니까 다시 제자리에
자, 여기에 이제, 어, 쉽게 그냥 분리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, 이 시계 같은 경우에는 이 플라스틱 커버를 이렇게 뭐 살짝 뾰족한 걸로 뭐 그 미세 핀셋이나 이런 게 있으면 좋은데, 없으면은 뭐 아주 작은 뭐 핀이나 이런 것들로 뭐 이렇게 분해를 하셔도 됩니다.
그 위에가
자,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배터리를 교체를 하면 됩니다.
안 보려고 하는 건데
자, 이제 제가 조금 전에 있던 이쪽에서 다이소에서 산 배터리에서 이제 하나를 분리했습니다. 여기 하나 꺼냈습니다. 이제 요걸 이제 이쪽에 끼우면 됩니다. 이쪽에 끼우면 되는데, 예, 이쪽이 물려 있는 부분이고, 그 다음 이쪽이 조금 그 안 물려 있는 부분인데, 물려 있는 부분부터 집어넣어 줍니다.
그런
그리고 그냥 딸깍 끼우면 됩니다. 대부분 다 이런 식입니다. 뭐 아주 뭐 이게 간단한 건데, 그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이 뭐 접근하기를 조금 꺼려 하시거나 아니면 두려워서 안 하시는데 아주 간단합니다.
뭐야 내 뭐,
이렇게 집어넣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먼저 이쪽부터 집어넣고, 자,
그러니까 여기는 사진사 필요가 되면 보험, 보험처럼 월, 월, 매월 맞추고 이런 게 없고 부담성이 없는데 대추자금이 아무것도
자, 딸깍 이제 들어갔습니다.
모아주고 제가 오늘
자, 여기 보시면은 배터리를 집어넣으니까 이제 시계 가는 거 보이시죠? 뭐 이렇게 해서 다시 뒷판 조립하면 끝입니다. 아주 간단하죠?
내가 쓰는
예, 이렇게 이제 배터리는 잘 끼워졌습니다. 잘 끼워졌는지 뭐 다시 한번 확인을 한번 더 해보시고,
이상한 방법 아닌데
이 뭐 확대를 많이 해서 이게 뭐 화질이 어떠는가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교체를 했습니다. 그러면은, 에, 좀 전에 이제 빼놨던 이 덮개를, 어, 일단 커버를 보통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, 그냥 요 위에 그냥 한 겹 덮여져 있는 경우도 있고 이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거 다시 역순으로 끼우면 끝입니다.
너무 신기하잖아요.
자,
그래서 제가 세미나 그 영상을 보면서
원래 이렇게 있던 부분 맞춰서 이렇게 끼우고,
잠깐 드렸는데 이 사람이 이야기 중간중간 짜증이
자, 이 뒤쪽에 있던 이제 이게
여러분들
이제 덮개죠.
능력이 있고 힘이
이제 무브먼트를 다시 끼우겠습니다.
이 세상에 많습니다.
자, 이렇게,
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집에는
자, 이쪽이 윗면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,
왜 두들기면서 그런 사람에게 어, 마지막 도망가고
자, 이렇게 맞추어서 눌러만 주면 됩니다. 이렇게 딸깍 소리 나죠?
우리에게 생명을
자, 이러면 끝입니다.
영원, 영원 살릴 수 있는 거 아니지 않느냐. 지금은
자, 이렇게 교체가 다 되었습니다. 시계 잘 까고 있죠?
오십 년 이후에
아주 간단한 건데, 뭐,
이 많은 사람들 중에
이게 뭐 이백오십 원이면은, 뭐 이백오십 원 세 개가 남았지만은, 그러면 천 원이면은 교체할 수 있는데, 이거 뭐 오천 원, 만 원, 심지어 보통 만 원 받습니다. 만 원씩 들여가지고 뭐 교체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? 그럼 또 요게 몇 년 지나면은 집에 다 시계들은 몇 개씩 있을 텐데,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교체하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이 간단하지만 그 작은 손목시계 배터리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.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뭐 또 혹시 생활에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오늘 영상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예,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런 얘기는